한번더 아. 춤추면서 들어가자. 점으로. 아, 미친 거야, 진짜? <laughs> 아, 진짜? <있잖아>. 아, 진짜? 이다드다아 <laughs> <있잖아. 웃음> <있잖아. 웃음> <있잖아. 웃음> <laughs> 아, 빨리 가, 나 맞는다. 나또 가자. 나도 가자. 너는 남자 볼때뭘 제일 많이 봐? 나 덩치인. 사이 <laughs> 정도 어때? 파장이 지금 기대한다 이제. 아, 괜찮지. <목소리> 나는 어때? 누리나 내동지. 괜찮지. 나는 어때? 아... 안 괜찮지. 또몇억 있으면서 어때? 이. 한 <laughs> 번에 잘라 버려 그냥. <laughs> 그러면몇억 <laughs> 있는 나랑 몇억 있는 쟤 어때? 이지랑. <laughs> <자>. 제발 잘라줘 <잘라주지>, 제발. <laughs> 야, 어떠게고 내동징? 아, 별로. 아, 별로. 별로야 헬로야. 별로링. 별로링. 별로 링 g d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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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i n g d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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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재밌게. 가도채밌게 나도 재밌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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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저전화엄저가 전화염도 나갔어 전화염도 나갔다고 누리야 우리 아 우리 어떻게 가냐고 1, 2초도 어. 차 태우고 야지 켜장 할라 했는데 깼대 화장? <laughs> 이 시간에 화장을 해? 켜장 화장! 그래? 화장! 오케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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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바 m 바바 m 바바바바바 m ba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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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a m ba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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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서 진짜 욕심 ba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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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Oh, take 사람이 신청곡 받습니다. 다음 노래는 어떤 건가요? 다음 노래는 DJ 다늘이 저... 님께서 추청해 주셨어요. 어. 아, 어떤 노래? 두근두근. 전 DJ의 별이 빛나는 밤에. 야, 뭐 해? 내가 기다리잖아. 아! 아! 와하! 리 달려, 누리 달려. 누맘니다 다들 달려. 다들 달려. 다음 노래 주 아, 나부 왔다 បាប៉ាប៉ាប៉ាប៉ា 빠바바바바바바아아바바바나아바 나나나, 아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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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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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 안전하 칼세도. 아아 진짜. 아야나 이. 야. 나이따고이이이러 거야 그럼. 이이이요이이이이러 거야. 안돼안 돼. 이이 1초, 1초 출발한다 응. 안타져 씨. 아아아아아아 안타져 빠타 아. 빠바바바바 아, 야이새끼야아야야 그 어디가 어디가 아제 아. 야 쏜다고 아 쏜다. 미쳤어요 <laughs> 사장님이 미쳤어요 사장님 <laughs> 연막가면서 <laughs> 사장님이 미쳤어요 저 없어요 스저 차가 없다고요 스 <laughs> 아비. 하메 타메. 하메요. 파라라라라. 하메 타메. 하메요. 아님 무슨 전화기 하 버린 거야? 네 네. 파라라라라. 네. 파파파파파. 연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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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막. 아! 아니, 전화.. 오빠. 왜왜 싸워 주는 거야, 쟤네랑? 그러니까. 어? 아, 전이론밤 Look at me. look at you. look at me. look y o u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. 그러니까. 이게 그게 하이라이트고. 야, 서클 내가 켜 좋아 어 보이네. 있네. 있네. 옆에 옆에 왼쪽 왼쪽 드럼통으로다어나 보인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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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물이야. 물이야. 아 유리. 유리야. 아. 야야야아카나 앞에 아카나 보인다. 야봐봐 앞에 보여. 유리야 깨져 봐 계속. 아나 알갈만 하고. 아, 바람대 더. 나 이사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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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다니 춤추고 지금 돌아 오라 놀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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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아 놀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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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아 놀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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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아아아아

다아나빅 맞았어. 내 나도 맞았어, 나도 맞았어, 나도 맞았어. 아 나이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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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춤추던 거 아카니네는가? 어아카니이맞나 <laughs> 아까 가이집 베란다에서 네명이 춤추겠더라고, 이 춤. 죽긴다고 했지? <laughs> 다고놀야지아야아야지 <돌아야지, 웃음> <돌아야지, 웃음>